네, 이번 영상에서는 대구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열한 개 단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은 가장 싼 아파트라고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가격이 싼 순서가 아니라 가격은 저렴하지만 실거주하기 좋은 가성비 아파트 열한 개를 뽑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정한 아파트 기준은 삼십 평대 아파트 삼백 세대 이상, 나홀로 아파트, 즉 한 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는 제외했고, 되도록이면 다양한 지역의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대구의 구, 지역별로 최대한 다양하게 뽑아봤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까지는 일억대, 육 위부터 십일 위까지는 이억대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일억대 아파트입니다. 일 위부터 알아볼까요? 일 위는 북구의 달성화성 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달성화성 파크드림 삼십삼 평형의 아파트 위치가 달성군 구지면 응암리에 있습니다. 여기 대구 국가산업단지 쪽인데, 이 아파트가 처음 지어질 때는 이게 외진 곳에 있어서 이 아파트 한 단지만 딸랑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 앞에 여기 대구 국가산단 여기 아파트 시리즈들 여기 들어오면서 아파트촌이 형성되며 동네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최근에 육 층이 일억 육천만 원 거래됐습니다. 거래 가능한 매물은 일억 팔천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정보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세대수는 천이백이십팔 세대, 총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천십일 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도 세대당 일 점 삼 대로 여유 있는 주차장 모습을 보여주네요. 달성화성 파크드림 삼십삼 평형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일단 사 베이입니다. 사 베이. 그리고 안방에 드레스룸도 있는, 이거 지어진 지 십 년 정도 된 준신축 아파트 구조니까 엄청 좋습니다. 구조가 아주 잘 나왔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 아파트 사 베이까지 구조는 더할 나위 없을 만큼 좋습니다. 아파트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니까 여기 오른쪽에는 이 사진이 이게 이백오 동 입주민분이 올려주신 사진 같아요. 이백오 동에서 본 view입니다. 이게 view가 좋긴 좋습니다. 그 다른 후기를 보면 뒷산에 조깅하기 좋고 조용합니다. 저녁에 좀 어둡긴 하지만 조용한 거 좋아해서 이런 글이 있네요. 조용하네요. 뭐 이런 글이 많은데 지도로 보면 알 수 있어요. 사실 아파트 주변에 빈 땅이 많아 보이긴 합니다. 여기 위치가 좀 더 넓게 보면 어디쯤이냐면 여기인데, 여기가 대구 테크노폴리스라고 디지스트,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이 있는 그, 그 근방이에요. 여기 위에 동그라미가 디지스트고 아래 동그라미가 대구 테크노폴리스, 달성 화성 파크드림 아파트는 여기 밑에 여기 있죠. 구지면에.
좀 더 넓게 보면 사실 대구 중심지와 거리가 있기는 합니다. 거리상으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대구 중심지와는 멀지만 뭐 아까 보여드린 뭐 디지스트나 대구 테크노밸리 쪽에 직장이 있거나 뭐 달서구, 달성군 쪽에 직장이 있어도 거주를 고려해 볼 만은 합니다. 이제 지은 지 십 년 된 아파트가 일억대니까요. 이 위는 동구의 태왕 그린힐즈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동구 지묘동에 있습니다. 최근 삼십이 평이 일억 칠천만 원 거래되면서 대구에서 가장 싼 아파트 이 위를 차지했는데 현재 거래 가능한 매물은 일억 팔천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세대수가 사백육십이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도 오백구십사 대, 세대당 일 점 이팔 대로 구축치고 엄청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태왕 그린힐즈 삼십이 평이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 아파트로 역시 실거주하면은 부족함이 없는 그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네요. 입주민 후기입니다. 공기가 좋다. 백삼 동 중층 이상뷰는 시원하고 진짜 삼뷰다. 하지만 교통이 불편하다고 하는 의견이 많긴 많습니다. 아파트 위치가 역인데 역시 중심부와는 거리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합니다. 대구역까지, 동대구역까지는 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하지만 이게 왼쪽 지도와 같이 태왕 그린힐즈 아파트 바로 밑에 이시아폴리스라고 여기 대단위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지금도 진행 중이고 편의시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차 타고 뭐 오 분만 나가면은 이시아폴리스 편의시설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 사진은 이시아폴리스 안에 있는 롯데 아울렛 사진이에요. 삼 위는 달서구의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달서구 월성동의 여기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아파트와는 좀 다르게 아파트 주변이 이렇게 큰 거주지역인 게 딱 보이죠? 최근에 십오 층 매물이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현재 거래 가능한 매물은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천백팔십오 세대 총 열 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고 아파트 지어진 날짜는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오팔 대로 약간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긴 합니다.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수 두 개고 여기도 계단식 아파트라서 뭐 실거주 환경 좋죠. 이 정도면. 아파트 위치 다시 보면 뒤에 학산공원이라고 이렇게 먼저 보이네요. 오른쪽에. 실제로 학산공원 바로 옆으로 이거 아파트에서 바로 공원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게 아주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예요. 학산공원 이렇습니다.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 아파트 주변이 아이들 키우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게 학교도 물론 많고 이 학원가 분포를 보세요. 이게 사실 이 아파트 근처가 이게 달서구 학군지이고, 달서구 학군지가 이게 외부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수성구에 이은 두 번째 규모의 요게 학원가예요. 이쪽이. 주변 상권도 보면 이 동네에서 모든 게 해결 가능한 그런 상권 규모입니다. 상권 개수 보시죠. 엄청납니다. 상권의 양도 중요한데 상권의 질을 봐야겠는데, 상권의 질을 볼 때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스타벅스 개수를 보는 거예요. 정말 많죠, 여기. 스타벅스는 다 직영점이어서 상권이 발달한 곳에, 그리고 장사 잘 될 만한 곳에만 매장을 냅니다. 본사에서. 상권의 질을 볼 때는 스타벅스 뭐 걸어갈 수 있는가, 요거, 요거만 보셔도 되십니다. 물론 스타벅스 외에 이마트도 있고 여기 실거주하기에 너무 좋은 위치예요. 달성군 이쪽이. 입주민 후기 보겠습니다. 주변에 관공서 있고 뒤쪽으로는 공원이 있고 입지는 좋습니다. 뭐 이런 거고, 단점으로 보일 만한 거는 뭐 주차 얘기 많이 나옵니다. 세대당 영 점 오팔 대 뭐 이렇게 주차장이 좁다. 원래 이 아파트도 삼억 중반이었는데 대구가 부동산 시장 가격이 많이 빠지면서 일억대로 내려온 거예요. 하락폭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하지만 이런 기회니까 이런 좋은 입지 아파트를 일억대로 사는 것이 가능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지금도 충분히 싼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이면. 사 위는 북구의 읍내동 칠곡 한서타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 여기입니다. 읍내동에 있고 대구 삼 호선 여기 학정역 근처예요. 이 아파트 삼십이 평이 일억 팔천에서 이억 사이에 이렇게 거래가 됐고, 단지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총 오백구십삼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식 아파트고 총 주차 대수 육백삼십칠 대, 세대당 한 대 넘으니까 이게 구축치고 여유 있는 주차장 규모입니다. 방 세 개, 욕실수 두 개, 계단식 아파트, 아주 구조가 좋죠. 입주민들 후기를 보는데 이게 사진 한번 보시면 뷰가 정말 좋은 아파트예요. 지도로도 보이지만 강변 체육공원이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조망을 보여줍니다. 여기는 봄에 벚꽃 보러 그냥 아파트 앞으로 나가면 되겠네요. 이 뷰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앞에 아무것도 없는 뻥view입니다. 뻥view. 여기 백일 동이랑 백이 동에서 동향 쪽은 진짜 뻥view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앞에. 일 층 뷰가 그랬습니다. 일 층 뷰가. 고층 뷰도 훨씬 좋겠죠, 이것보다. 오 위는 남구에 있는 대명동 정우맨션입니다. 정우맨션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남구 대명동 쪽이고 영대병원, 계명대학교, 이월드 근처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최근에 삼십사 평형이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대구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정보를 간략히 살펴보면 이 아파트는 사백사십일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지어진 아파트로 사십오 년이 넘어가는 그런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 사백십 대, 약간 부족한 그런 수준이네요. 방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라서 약간 아쉽고 현관 구조도 복도식이어가지고 계단식과 비교했을 때 구조상 어느 정도 불편함은 있어 보입니다. 입주민 후기 중에서 재개발 얘기가 이게 나와가지고 찾아보니까 예전에 대명 사동 재개발할 때 같이 하려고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 대명 사동 재개발은 정우맨션 제외하는 걸로 진행되는 것으로 대구광역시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동네 재개발을 워낙 많이 하니까 뭐 언젠간 정우맨션도 정비사업에 포함될 수는 있겠죠. 아파트 입주민들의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앞산뷰라 좋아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항공뷰로, 항공뷰로 한번 보니까 진짜 앞에 주택가들의 높이가 다 낮아가지고 저 산까지 보이는 이런 뻥 뚫린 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우맨션도 대구에서 어디든 갈 수 있는 좋은 위치인데요. 이게 점선으로 한번 표시해보면 이게 대구 동성로 쪽 이게 그 동대구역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수성구 학원가 이 거리가 다 가깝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대구 가운데여가지고 어디든 가도 가까운데 가운, 대구 가운데 위치했으니까 어디를 가도 가깝습니다. 자, 이제부터 나오는 육 위부터 십일 위까지 아파트는 매매가 이억대 아파트입니다. 계속 이어서 살펴볼까요? 육 위는 동구의 신천 엘에이치 아파트입니다. 신천동 엘에이치 아파트 위치가 여기입니다. 동대구역이 엄청 가까워 보이죠? 딱 봐도. 동대구역에서 신천 쪽으로 걸어오면은 이게 나오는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삼십삼 평형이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단지를 살펴보면 구백십칠 세대 총 아홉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천구백팔십구 년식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 세대당 영 점 구칠 대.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 욕실 한 개고 현관 구조 또한 이게 복도식이에요. 그래서 약간 아쉬움이 있는 그런 구조긴 합니다. 거주민들의 후기를 보면 지하철역 가깝고 뭐 도로도 가깝고 위치는 좋습니다. 하지만 대로변과 기차가 지나다녀서 소음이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여기 아파트 위치를 보면 앞에 대로 있고 뭐 뒤에는 기찻길 있고 이렇게 있긴 합니다. 강점이 역시 동대구역인데 동대구역에는 이 엄청 큰 규모의 신세계백화점이 있죠. 동대구역이랑 붙어 있어요. 여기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걸어갈 수 있어요. 여기를 슬리퍼 신고 백화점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란 얘기죠.
칠 위는 남구 봉덕동 미리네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미리네 아파트 삼십오 평형이 이억 오백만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파트 정보를 알아보면 세대수 사백팔 세대, 그 천구백팔십이 년식이어서 연식이 좀 됐습니다. 주차 대수도 세대당 영 점 사삼 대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파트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 역시 계단식 아파트로 약간 아쉬움이 있죠. 하지만 이게 아파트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재건축을 위한 예비 안전 진단을 통과한 그런 상태입니다. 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입지 관련된 후기는 수성구 시내랑 가깝고 공원이 바로 앞입니다. 라고 하네요. 실제로 행정구역상 미리네 맨션에서 수성구까지는 이게 육백십오 미터밖에 안 됩니다. 이거. 그리고 수성못까지 걸어가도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예요. 운동 삼아 수성못까지 가는 것도 뭐 나-, 가능한 그런 위치입니다. 또 여기 주변에 학교도 많아서 자녀 키우기에도 좋은 환경이에요. 재건축 예비안전진단 통과가 되었다고 그래서 간단히만 한번 알아보면 용적률이 백팔십일 퍼센트라 약간 애매하긴 한데 이 평형 구성을 보시면 여기 다 대형 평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용적률이 낮아도 평형 이게 다 큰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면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대지 지분이 다 높아서 이거는 재건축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오 평 아파트 가지신 분이 평을 한 세 평 줄여서 삼십이 평으로 하겠다, 나는 신축으로. 그렇게 되면은 용적률은 백팔십일이지만 이게 추가 분담금 없이 그렇게 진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대구에서 가장 싼 아파트 팔 위는 수성구의 지산동 청산맨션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여기 지산동 이쪽입니다. 주변의 아파트와 도로를 봤을 때 이 지산동 범물동 쪽도 계획된 택지지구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만큼 살기 쾌적한 곳입니다. 최근에 삼십삼 평형이 이억 칠천만 원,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정보를 간략히 살펴보면 세대수 사백육십팔 세대 총 다섯 개 동이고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주차 대수는 사백십구 대, 세대당 영 점 팔구 대로 약간 부족한 모습이에요. 청산맨션 삼십삼 평은 방수 세 개, 욕실 두 개, 계단식 아파트, 실거주 환경은 매우 좋습니다. 입주민 후기를 보면 도로변이 아니라 조용하고 범물동 인프라 근접해 있다. 지상철, 버스 등 대중교통 이용도 용이하다. 그리고 지산동 다른 단지와 비교했을 때 공기가 좋다는 말이 많아요. 이 후기를 보니까.
이 아파트 위치를 보면 이게 지산역 가깝고 범물역 근처에 저 학원가 표시된 거거든요. 학원가 상권도 여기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산동 범물동이 옛날에 학군지였거든요. 여기가. 네. 그 수성못도 가깝습니다. 사실 지산동 범물동이 대구에서 거주 환경이 좋은 곳 중에 하나예요. 여기 범물역 쪽에 학원가랑 상권 있고 수성못 가깝고 뭐 좋습니다. 거주하기 너무 좋은데요. 구 위는 달서구 롯데캐슬 레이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여기입니다. 달서구 도원동 여기 도원지라는 저수지 바로 앞입니다. 아파트 정보 보면 구백십 세대 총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천오 년식으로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아파트들에 비해서 비교적 신축입니다. 주차 대수는 천이백삼십일 대 세대당 일 점 삼 대 너무 여유 있는 모습이죠. 삼십이 평 구조를 보시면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안방과 화장실 사이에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베이로 채광도 매우 훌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주민들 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view가 너무 좋은데 지금 이 view가 이게 뭐 항공view 이런 게 아니라 입주민이 거실에서 찍은 view예요. 이 사진 두 개 다 너무 좋죠. 아파트 위치를 다시 보면 여기 앞에 도원지라고 그 view, view의 주인공이죠. 바로 앞이고 여기가 달서구 학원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이게 도보로는 사실은 조금 어려워도 버스 뭐 이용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죠. 그 상권도 스타벅스 한번 근처에 검색해보면 이 걸어 바로 앞에 걸어갈 만한 곳 하나 있고 이 상권도 이렇게 고루고루 분포가 되어 있다. 상권도 좋다. 실거주하기 좋은 곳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 위는 서구의 평리 푸르지오입니다. 아파트 위치 여기입니다. 여기 대우 푸르지오 이 차, 대우 푸르지오 이 단지 아파트 여기 써져 있는 여기에요. 최근에 삼십삼 평형이 이억 구천만 원 거래되었고 한 달 전으로 가보면은 이억 중후반대에 다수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개요를 간략히 살펴보면 천팔백십구 세대 총 이십이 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고 이천십일 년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입니다. 비교적 신축 아파트. 주차 대수 일 점 삼삼 대로 여유 있는 모습, 너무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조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계단식 아파트, 쓰리베이. 왼쪽에 보면 침실과 욕실 사이 드레스룸도 있죠. 네, 지어진 지 십 년 됐으니까 아파트도 이게 여기 구조가 너무 잘 빠졌습니다. 발코니 앞뒤 확장하면 실거주 면적이 훨씬 넓어질 수 있는 그런 아파트예요. 구조를 보니까. 입주민 후기를 보면 지하철은 멀지만 버스가 많다. 학구는 약하다. 그리고 상가도 많고 도심에도 나가기 좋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도심은 아마 동성로 쪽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평리 푸르지오 주변 상권 한번 보면 뭐 상권수 엄청나죠. 이거 뭐 이 정도면 주변에서 다 해결되겠는데요. 이거.
자, 이 아파트는 이게 이 가격을 보시면 원래 오억까지 갔던 아파트인데 지금 이억대로 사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대구 아파트가 하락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하락폭이 가파른 편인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역시 주변의 입주 때문입니다. 이거 호갱노노, 호갱노노 사이트인데 여기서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 있잖아요. 이게 다 짓고 있는 입주 예정인 아파트인데 이게 지금 주변에 너무 많이 지어지고 있고 이게 들어오면 전세 매매가가 뭐 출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미리 반영된 걸 수도 있고 특히 바로 위쪽에 엄청나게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입주장이 지나면 주변에 어수선한 거주지역이 아파트로 바뀌면서 거주 환경이 개선되면서 이 새로 지어진 신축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평리 푸르지오도 따라서 오르고 그래서 결국에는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십일 위는 중구 남산동 보성 황실타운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청라 언덕역 밑에고 여기도 재개발이 많이 지-, 진행되고 있는, 지금 앞으로 진행될 뭐 그런 지역입니다. 저도 대구에서 눈여겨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청라 언덕역 주변 그 동대구역 위에 신암 뉴타운 정도입니다. 그 주변이 재개발되면 동네 자체가 완전 바뀔 곳이거든요. 다시 아파트 가격 돌아와서 보성 황실타운 삼십이 평이 최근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단지 정보 간략히 살펴보면 세대수는 천오십팔 세대 총 여덟 개 동이고 구십삼 년에 지어진 아파트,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계단식 구조 역시 거주하기 좋아 보입니다. 이 구조가 뭐 신축이랑 좀 다른데 삼십 년이 되어간 아파트라 이백이의 구조를 갖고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실거주 후기를 살펴보면 장점은 지하철 가깝고 병원, 백화점, 서문시장 다 가깝다. 단점은 오래된 연식이다. 이게 야, 입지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 더현대, 있죠, 더현대, 그 현대백화점, 네, 현대백화점까지 일 킬로미터입니다. 일 킬로미터. 이게 그냥 백화점이 아니라 여기 명품관 있는 진짜 그런 백화점이에요. 여기는 걸어갈 수 있고, 그렇다는 것은 현대백화점 옆에 있는 동성로까지도 걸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언덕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걸어갈 만합니다. 그 여기가 그리고 정말 재개발 완료되면 정말 좋죠. 여기 동네가 바뀔 거예요, 완전히. 입지 보시면은 입지가 정말 대구의 딱 중심입니다. 딱 중심. 어딜 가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 정비되고 나면 입지와 상품성이 모두 갖춰진 대구의 핵심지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가장 싼 아파트 일 위부터 십일 위까지 알아봤습니다. 실거주하기 좋은 가성비 아파트를 뽑아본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